국민의힘 신성범 의원과 더불어민주당 최민희 의원의 신경전이 담긴 영상이 뜨거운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얼마 전 열린 국정감사 방송통신위원회에서 신성범 의원은 최민희 위원장에게 공개적으로 반말을 했는데 이를 듣던 최민희 위원장이 결국 폭발하고야 말았습니다.
방금 이준석 의원이 지적하신 문제는 뭐 이준석 의, 어, 본인, 이준석 씨 본인이나 아마 판단하라고 믿고, 거기가 별도로 이 동행명령 이야기는 저는 반대합니다. 이게 보십시오. 방, 이진숙 방송통신위원장을 탄핵할 때는 언제고 또 국회 출석을 안 한다고 지적하면 이것은 한편의 코미디입니다. 코미디. 탄핵 안 했더라면 그걸 왜 탄핵시켰어요? 탄핵 안 했더라면 지금 이 자리에서 김태규 부위원장 겸 위원장 권한대행 자리에 이진숙 씨가 앉아서 감사를 받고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칠월 삼십일 날 이진숙 씨 임명되자마자 하루 만에 민주당에서 탄핵안 발의했고 이틀 뒤 팔월 삼일 날 국회 본회의에서 삼 일 만에 팔월 이일 날 탄핵안 속-, 통과시켰잖아요. 그래놓고 이제 와서 안 한 자리 또 증인으로 안 나온다고 동행명장을 발부한다? 그 국회를 모독했다? 법치를 무시한다? 이게 저는 국회의 슈퍼 갑질입니다. 다수당의 정치적 횡포예요. 뭐, 이것은 저는 별도로 이진숙 씨의 행태와는 별도로 이 문제에 대해서는 완벽하게 반대합니다. 그러니까 증인으로 내세우고 탄핵당한 사람을, 기다린 사람을 또 동행명령까지 하겠다는 것은 완벽한 법률 위반입니다. 그리고 한번 해보세요. 자, 의결해서 한번 해보라고 하면 오 년 뭐 재판을 나오겠습니다만 국회가 망신살 겁니다. 제 예상입니다.
아니, 완벽한 법률 위반의 이유 좀 말씀해 보시죠. 동행명령장 발부가 완벽한 법률 위반이다. 그거 잠시만요. 기다리세요 좀. 제가 질문한, 질문이 안 끝났잖아요. 좀 아까 요거 하나 듣고 넘어가겠습니다. 신성범 위원이 국회가 이진숙에 대한 동행명령장을 발부하는 것이 완벽한 법률 위반이라고 하는데, 김태규 위원장님, 제가 법률가셔서 여쭤봅니다. 그거 완, 완벽한 불법입니까?
제가 말씀드리기에 적절치 않는 것 같고 제가 지금 여기서 법률, 법률적인 판단을 제가 드리는 게 뭔 의미가 있겠습니까?
아니, 법적으로 불법입니까? 네, 무슨 법률에 의거해서, 요것만 듣고 넘어가겠습니다. 무슨 법률에 의거해서 불법인지 말씀해 주셔야 제가 판단을 하죠. 예, 법조문으로 말씀해 주세요. 예.
주세요. 예. 네, 네, 드리겠습니다. 노종면 의원님 드리고.
자, 증인감정법 보세요. 증인의 제육 조 증인에 대한 동행명령. 국정감사나 국정조사를 위한 위원회는 증인이 정당한 이유 없이 출석하지 아니한 때에는 그 의결로 해당 증인에 대하여 지정한 장소까지 동행할 것을 명령할 수 있다. 제육 조 증인에 대한 동행명령. 증인이 정당한 이유 없이 출석하지 아니하는 때, 이진숙 씨가 낸 불출석 사유서가 정당한 이유 없이 이유 없나요? 본인은 탄핵 심판 중으로 직무정지 상태에서 시월 칠일 국정감사 출석이 어려우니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이제, 이제 거기까지 듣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시월 사일 이진숙 서명.
예, 그거죠?
네, 맞아요.
또 있습니까?
네네.
법률? 없죠?
네네.
됐습니다.
결과에 대해 책임을 져야 된다, 이 말이에요, 국회가.
아, 책임지죠. 다음에 떨어지죠.
지라고.
일 제대로 안 하는 국회의원, 제가 모두에게 말씀드립니다. 일 제대로 하지 않는 국회의원, 그리고 국정감사 때 불성실한 의원, 출석 제대로 안 하는 의원 다 떨어집니다. 이렇게 책임지는 겁니다. 국회는 정치적으로.
분립을 위반해 책임을 져야 된다고.
왜 반말하십니까? 지금 장난하, 제가, 제가 뭘로 보여서 반말을 하십니까? 반말 왜 하셨습니까? 저한테. 좀 아까 반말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다 보고 있습니다. 예, 됐고요. 그 다음에 노종면 위원님 의사진행 발언하시기 바랍니다.
다른 말씀을 드리려고 했는데 탄핵 소추당한 국무위원은 증인 채택이 불가능하다는 법률 있으면 좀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생각을 고쳐먹겠습니다. 사형수에 비유했는데 월급 따박따박 뭐 천만 원이 넘는다는 얘기도 있고 따박따박 받고 나가고 싶은 유튜브 다 돌아다니는 분이 사형수라고요? 어떤 국민이 이해하겠습니까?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이런 이슈들을 보게 되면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이유는 제가 지난 오월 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은 정부가 주목하고 있는 K푸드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끝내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한번 생각해 보셔야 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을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렇게 정부가 정책으로 밀어주는 산업이 이슈가 됐을 때 정보에 민감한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K푸드 관련주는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나에게 돈을 벌어다 줄 수 있는지를 생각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이런 이슈들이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들을 관심 있게 챙겨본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실제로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했고 여기 보시면 저한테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K푸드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한성기업 딱 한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하게 얼마에 사야 하는지, 그리고 어느 정도 올랐을 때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자세하게 알려드렸었는데 결과가 어떻게 되었죠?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오월 이일에 문자로 이 한성기업을 소개해드리고 나서 주가가 이렇게 두 배 넘게 급등이 나왔다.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한성기업으로 수익을 내셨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정부가 집중적으로 밀고 있는 산업이 해외 건설 시장이고 그 중에서도 K신도시에 대한 관심도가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관련 종목들이 부각받을 수밖에 없다. 그 중에서도 정부가 가장 핵심적으로 밀어줄 것으로 예상되는 K신도시 대장주 한 종목에 돈이 몰릴 것이다. 당연히 우리가 이쪽으로 생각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지난번과 똑같이 저에게 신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부가 강력하게 추진할 것으로 예상되는 K신도시 정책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번호 공일공 사사공육 팔팔칠공 번으로 저에게 지난번처럼 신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제 번호 공일공 사사공육 팔팔칠공 번으로 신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신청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